엄마한테 줄 거야? 손? 손? 오, 오, 반대쪽도. 오, 착해.
좋아한다. 내 몸이 덥다.
지금 좀 날씨가 좀 애매해.
응. 이십삼 점 구 조금 조금 더 질랑 말랑한다. 근데 아까 내가 난리 쳐가지고 나, 나 혼자 더운 것 같아.
내가 요즘 고민인 거는 애를 데리고 밖에 잘 못 나가겠어.
어.
그 밖에 나가서 애가 우는 거에 대한 사람들의 이해가 어느 정도 되는가? 그 정도를 잘 모르겠는 거야, 오빠.
음.
나는 밖에서 지우가 울면 패닉이 올 것 같은 거야, 막.
그래.
음, 공원이라든지 아니면 쇼핑센터라든지 이렇게 좀 크고 넓은 곳에서 울면 조금 나은데 그런 거 말고 약간 식당이나 카페 이런 데 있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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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좀 더 조용하고 좀 사람들이 집중해서 뭔가 하는 곳에서 애기가 울면 어떻게 해야 될지 나 모를 것 같은 거야. <laughs> 그래서 식당 같은 데를 못 갈 것 같은 거야, 애기 데리고.
그치, 나도 그래.
너무 무서워.
그치.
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. 어디, 어디까지가 허용 범위인지를 잘 모르겠어. 어려워. 까고 왔다. 문 열어주세요.
안녕?
귀여워.
선.
싫은데? 엄마한테 줄 거야? 손? 손? 오, 오, 반대쪽도. 오, 착해.
앉아. 들어가.
비키래. <laughs>
앉아. 앉아. 앉아.
아빠 말 안 듣죠?
모른 척 하는 거 봐. 앉아. 앉아. 사부 앉아.
존나 말 안 들어 진짜.
앉아.
개 때리고 싶다.
내가 이 나이에 앉아야 되냐? 그런 거야?
<laughs> 너 나이가 몇인데 나한테 앉으라 말아야? <laughs>
좀 삐겠다. 그래도.
냐고 도대체가. 왜 그러는 건데? 어?
안 가기만 해봤다. 가십시오. 나가세요. 나가시라고요. <laughs> 가시라고요. 나가세요. 나가세요. 문 열어달라며. 문 닫아놓으면 덥긴 하거든?
응.
그 더워서 그런 건가? 여기 있고 싶은데. 나간다.
가고 싶은데 관심 주니까 또 온 거야.
또 계단 앞에 한참 저러고 서있다.
왜 그래?
왜 저럴까? <laughs> 아, 진짜. 왜 그러는 건데?
어, 뜨.
<laughs> 코로 문 쾅쾅 두들기는 게 너무 웃겨. 어이가 없네. 야, 여기 있을 거면 있고 나갈 거면 나갈 것이지 왜 자꾸 들락날락 거리는 거요? 문 열어라 닫아라. 아, 나 정말 피곤한 할아버지네. 엄마랑 같이 지우 일어나 안 보러 갈까? 안 보러 갈까? 같이 갈까? 이리 와. <laughs> 아이, 네. 일어날 시간 되니까 나 일어났죠, 내기가. 발가락 꼭 만져야 되지, 이렇게. <laughs> 귀여워. 잘 잤죠? 잘 잤죠? <laughs> 기지개. 기지개 쭉. 그렇지. 쭉.
안녕. 쭉쭉 쭉쭉 쭉쭉쭉쭉.
기지개 쭉. 귀여워. <laughs> 하고 싶어, 진짜 와랄랄라 하고 싶어. 저 볼따구 호로록 하고 싶은. 따가운가 봐. 어, 피한다.
아니거든? 아니거든?
<laughs> 이따가 갈게. 또 왔어? 왜 또 와서 거기서 쳐다보고 있었어, 엄마를? 응? 좀 웃긴 아이구나. 얘는 그니까 온 가족이 여기 올라, 올라오는 것 같아, 요즘에.
아, 그런 건가?
어. 공주 목욕했더니 예쁘네. 응? 우와, 미모가 물 올랐네. 밖에 비 온대? 그치, 저기 봐봐. 음, 밖에 비 와.
골반 진짜 골반 운동이 될 것, 스트레칭 될 것 같긴 하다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맞긴 한데 통하네. 정글에는 깜깜한 밤이 찾아왔어요. <laughs> 드디어 춤춘다. 펌프한다, 펌프. 아빠 점퍼로네, 아빠 점퍼로.
점프
아빠 점퍼로.
점프 점프로.
나도 해줘, 나도. <laughs> 나는 왜 안 돼?
무게 제한이 있어가지고요.
<laughs> 잘한다. 다 뽑아버려. 그렇지. <laughs> 다 뽑아버려. <laughs> 지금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무서워요.